안녕하세요. WOMANGROUND 권코치입니다. 자, 이번엔 허벅지 트래핑을 한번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공이 좀 어중간한 높이로 날라올 때 굳이 인사이드로 잡아보겠다고 다리를 들다가 공을 흘려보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럴 때 허벅지 트래핑으로 살짝만, 이게 굉장히 실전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꿀팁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공이 올 때 갖다 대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건 역시 잡으려고 하면 공이 튕겨 나가거나 나 쪽으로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최대한 공이 날라올 때 그냥 맞춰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맞추는 부위는 이 앞쪽이 아니라 여기 넓은 부분, 이 넓은 부분을 그냥 갖다 대주기만 하면 알아서 잡힙니다. 왜냐면 이것도 디딤발을 정확하게 디뎌서 내 몸 안에서 잡아야 되는데 그냥 다리만 이렇게 뻗어버리니까 <laughs> 그러니까 자꾸 공이 빗맞는 거란 말이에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디딤발을 그만큼 옆에다가 딱 갖다 놓고 한번 해보세요. 그쵸? 그쵸? 얼마나 찹쌀찹쌀 여기서 짝짝 잘 달라붙어요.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잘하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높은 볼이 올 때 사용할 가슴 트래핑을 해볼 텐데, 가슴 트래핑은 아예 정 가운데보다는 살짝 옆쪽, 뭐 이쪽이나 이쪽이나 살짝 옆쪽을 맞춰주시면 보다 잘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서 허리를 이렇게 조금 뒤로 젖혀주시면 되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무릎을 젖혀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다음 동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허리, 그리고 공이 날라올 때 나갈 방향으로 허리만 살짝 젖혀주시면 돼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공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지금 공이 무서워서 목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이렇게 빼는데 그게 아니라 볼도 같이 봐줘야 된단 말이에요. 뒤로 살짝만 젖혀주시면 돼요. 그리고 젖히고 나서 공이 닿으면 무조건 바로 일어나 주셔야 돼요.
그래도 많이 해봤다고 조금 잘 되는 건 팔 드는 거. 팔 드는 게 아주 좋아요. 이런 식으로 팔을 자꾸 들어줘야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잘 막아줄 수 있고 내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팔 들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시합장에서 진짜 많이 사용되면서 엄청 안정적으로 볼을 컨트롤해서 나갈 수 있는 그 방법이에요. 조금 자세를 낮춰서 바운드가 될 때 배나 가슴 또는 혹은 허벅지까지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몸을 낮춰서 공이 바운드 될 때 공을 가지고 나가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조금 자세가 엉성해 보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가장 안정적으로 잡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공이 바운드 돼서 튄다고 공을 무서워해서는 안 돼요. 이건 역시. 그래서 공을 무서워하면 이런 식으로 자세가 뜨기 때문에 맞으면 당연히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세 낮추는 거, 최대한 낮춰서 공이 바운드 될 때 가지고 가는 거, 이 점 꼭 주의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트래핑을 하는 방법 그리고 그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제자리에서 먼저 가능해야 이게 또 이동까지도 잘 되는 거니까 정확한 자세가 나올 때까지 열심히 한번 연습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